윤석열 대통령도 여당 비대위원장도 제일 야당 대표도 모두 취임 후 처음 맞는 명절입니다. 우리 국민들은 이들이 이끄는 정치권에 바라는 게 뭘까요? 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한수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추석을 앞두고 시민들이 꼽은 가장 큰 걱정거리는 치솟는 물가였습니다.
명절이 다가오니까 지금 물가가 많이 비싸더라고요. 차례를 지나면은 과일 하나에 뭐 감 하나에 오천 원 정도.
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제에 좀 더 신경을 써달라고 주문했습니다.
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요. 정부 측에서 지원을, 어려운 분들에게 지원을 좀 잘 해줬으면은 그걸로 간절하게 부탁하고 싶습니다.
그냥 좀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살기 힘들어하고 있는데 좀 잘 사는, 그냥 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많이 힘을 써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재명 민주당 대표 소환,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을 둘러싼 여야 정쟁에 시민들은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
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서로끼리만 싸우니까 네, 정치에 진짜 관심이 없어진 것 같아요.
양쪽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전 정권에서 했던 것도 그렇고 이번 정권도 마찬가지고.
시민들은 정쟁이 아닌 민생을 위한 협치를 당부했습니다.
어쨌든 국민들을 생각해야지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당만 생각해서는 안 되니까 좀 협치를 잘해가지고 서민들이 잘 살고 나라가 부강하게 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채널A 뉴스 한수아입니다.